안녕하십니까, 중차디 전자입니다. 오늘 차량 소개해줄 차량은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네시스 DH를 가져왔어요. DH 중에서도 이제 여러 옵션들이 있는데 얘는 최상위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380이에요. 380 Exclusive, 거기다가 AWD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차량 자체가 상위 등급의 이제 AWD 이제 사륜까지 챙겨가는 그런 차들인데, 일단 간단하게 옵션 설명을 이제 좀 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차량 DH 차량을 저희가 리뷰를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저희가 영상에 이제 간단하게 하면서 정확하게만 이제 알려드린 부분이니까, 연식은 2016년식입니다. 2016년식에 키로수는 11만 킬로, 11만 킬로고요. 사고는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그 교환 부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성능지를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1,990만원, 차량의 스펙은 380 Exclusive AWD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요 차 저희 중고차 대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1,990만원에 DH 모셔갈 수 있고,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성수가 안 나와서 제가 조금 힘이 안 나는데, 성수는 비염 때문에 지금 뭐 이제 그 있잖아요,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아주 죽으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일단 저희 중고차 대리한테 연락 주시면은 이 차 실물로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